합격다드림 컴활 교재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합격다드림 컴활 필기 교재는 실물로 제공해드리는 게 아니라 강의를 수강하시면 다운로드할 수 있는 피디에프 파일 형태로 제공됩니다. 일 급과 이 급 모두 본문과 요약 형태로 구성되어 있으며 자주 출제되는 내용으로 제작되어 있어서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습니다. 교재는 컴퓨터나 태블릿에 다운로드 받아 저장한 뒤 직접 인쇄하여 출력하시거나 태블릿의 메모 기능을 사용하여 직접 필기해서 공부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. 교재는 합격다드림 홈페이지에서 수강 신청한 후 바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불법 복제 방지를 위해 워터마크가 포함되어 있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실기 교재는 강의 내용을 직접 실습해 볼 수 있는 엑셀과 액세스 파일, 실기 시험 전에 볼 수 있는 요약이 포함된 피디에프 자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이 외에도 질문 게시판 등 수험생분들의 컴활 합격을 쉽게 하기 위한 다양한 시스템들이 홈페이지에 구현되어 있습니다. 합격다드림 교재는 효율적인 학습을 위한 최적의 자료입니다. 지금 바로 방문해 확인해보세요.